어, 이제 어, 한 주가 있, 한 주만 있으면 구정입니다. 구정. 네. 구정 그러면 어, 생각나는 것들이 많아요. 어렸을 때 뭐 이렇게 선물도 받고 어, 뭐 또 그리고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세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세배도 안 오고 가지도 않고 뭐 그런 <laughs> 세상이 아주 삭막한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혼자 혼자 살다 보니까 각자 개인들이 살다 보니까 그런 그 우리나라의 좋은 풍습이 없어져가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음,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그런 그런 그 명절을 맞이하거나 또 아니면 어떤 우리 어, 좋은 그러한 그 미풍양속을 통해서 어, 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어, 나를 돌아보고 그리고 내 주위를 살펴보고 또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까지 내 삶이 성장하고 있는가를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 구정되면 우리 서로, 서로 간에 뭐 선물을 주고받고 그러죠. 구정뿐만 아니라 또 그 무슨 명절 같은데 생일 때도 그렇고 그런데 어, 그런 선물을 주고받으면 아, 마음이 어떠죠? 우리 학생들 선물 주고받으면 마음이 어때? 좋죠? 어, 그래, 좋아. <laughs> 어, 작은 선물이지만 선물을 주고받으면 서로 기뻐하고 또 좋아하는 그러한 그 어, 마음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주고받는 선물들은 음, 모든 사람들을 다 만족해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어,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주고받는 선물은 어, 전부 다 일시적이고 그리고 제한적인 것들입니다. 제한적, 한시적인 것들이에요. 어, 때문에 이러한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것을 늘 계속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무슨 어, 거리가 생겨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또 그렇게 받는다고 해서 우리 마음이 늘 뭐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어, 그렇다면 오늘 성경 읽은 말씀에 보니까 어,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최고의 핵심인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 이 말씀은 어, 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잘 아는 그런 구절들이에요. 어, 또 그리고 어렸을 때 교회 다녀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한 번씩은 들어보았고 또 찬양으로 불러봤던 그러한 성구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그런 말씀인데, 어, 이 말씀 속에는 어, 우리가 일시적이고 제한적이고 우리 잠시의 쾌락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세상 선물이 아닌 음, 아주 지상 최대의 최대, 최고의 선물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이 안에. 자, 어, 세상 선물은 사람들을 계속적으로 만족시켜 주지를 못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일시적으로 우리의 그 오감을 충족시켜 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정말 우리의 깊은 내면의 부분들을 건드려서 그 부분에 만족을 줄 수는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음, 주유소 가서 이렇게 기름을 넣다가 셀프 주유소 가서 기름을 넣다가 딱 넣고 나서 오만 원어치를 넣고 싹 돌아서서 탈라고 그러니까 뭐가 떨어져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laughs> 꼭이 꼭이 된 게, 아, 기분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주소, 주소 보니까. 음. 그런데 그게 뭐 계속 얼마 갑니까? 잠시지, 잠시. 다음에 또 기름 넣을 때 또 가보니까 있을까요? <laughs> 없어. 그런 게 없어. 어쩌다 한번 주어지는 그런 것을 가지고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또 마음이 잠깐 잠깐이지만 기쁨을 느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하나님이 주시는 최대 최고의 선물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런 일시적이고 제한적이고 잠시 행복을 누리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주셔요. 영원한 것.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어요. 없어요. 어, 그리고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선물은 완전한 것입니다. 부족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안에는. 어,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고 완전한 것이면서 이것은 세상적인 것은 세상적인 것과 다른 것은 이, 다른, 다른 구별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거는 절대적이 절대적. 세상 것은 상대적이에요. 상대적. 내가 뭘 하나 갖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또 나보다 더 좋은 거 갖고 있으면 부러워 보이잖아요. 그렇죠? 상대적인 것인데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선물은 영원한 것이고 완전한 것이고 부족함이 없는 것이고 절대 여기에 비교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셔요. 그리고 이 선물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 소유하고 있어야 이 선물은 없어지지 않는 것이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줄 수가 있어요. 나눠줄 수가 있어요. 일반적인 선물은 받으면 내가 써버리면 다 사라져 버리는데 이건 안 그래요.
계속 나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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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줘도 계속 내 속에서 그보다 더 나눠줄 때보다 더한 것들이 내 속에 계속 꿈틀거린다는 사실을 이 선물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선물이 뭐냐? 뭐 오늘 말씀에 나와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지상 최대 최고의 가치 있는 선물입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의 선물 그러면 이거예요, 이거. 그러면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 그리스도가 우리 누군지 잘 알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신 거, 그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었다는 말은, 십자가에 죽었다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육신이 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육신이 없으면 죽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육신이 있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어, 이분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이분이 죽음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니라 죽음에서 완전히 해방돼서 하신 행위가 그게 부활이에요. 이건 어떤 종교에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교주도 이렇게 될 수가 없고, 그리고 이분이 육신을 입고 오실 때에 오신 방법이 방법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는 방법을 택했기 때문에 보통 인간의 방법하고는 틀리게 처녀의 몸을 빌려서 그 몸속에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서 이 땅에 오신 분, 그리고 특별한 분이에요. 특별한 분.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이기도 하면서 또 완전한 사람인데 오시는 방법이 특이해. 우리 일반 사람들하고 전혀 틀려요. 다른 종교의 교주들하고 전혀 틀린 방법. 부처나 공자나 소크라테스 모든 위인들은 전부 아빠 엄마가 있어요. 그 속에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그게 아니라 이분은 처녀의 자궁을 빌려서 그 자궁에다 하나님의 생명이 심겨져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 이게 이제 틀린 점이에요. 그럼 왜 그렇게 육신의 몸을 입고 처녀의 몸을 통해서 오셔야 되느냐? 자신이 죄 없는 하나님이고 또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이 육신으로도 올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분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하신 일이 일이 우리 인간은 모든 사람이 다 죽어요. 이 죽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분이 죽으시고 이 죽음에서 이겼다는 증거로 하신 일이 부활이에요. 부활. 바로 이분이 예수 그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이분이 왜 우리에게 우리에게 지상 최고 최대의 선물이 되느냐? 그 이유를 우리가 알아봐야 돼요. 이유. 첫째, 왜 이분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 되느냐? 그 첫 번째 이유는 이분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전부 다 어려움이 오고 위기가 오고 질병이 오고 죽음의 그러한 그 극한 상황에 도달하게 되면 찾는 게 누구냐 하면 하나님, 하나님. 누구나 다 찾아요. 평소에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의 계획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왔던 사람도 병이 들고 그리고 육신에 허물어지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의사가 하는 한마디 말이 그 사람에게 치명적으로 당신은 시한부 인생입니다라고 그러한 고백을 통해서 얘기를 들을 때에 이 사람들이 찾는 것은 약이 아니고 사람이 아니고 누굴 찾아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찾는데 그 하나님을 찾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모르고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면서 살아왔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몰라요. 하나님 찾는 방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막 아무데나 가서 절합니다. 아무데나 가서 막 빌고 어디든지 가서 매달리고 그걸 우상숭배라 그래요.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이 세상에 왔고 이 세상에 와서 이 일을 행하시고 다시 이 세상을 떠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노라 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분이 오신 이유, 다른 것 아무것도 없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인데 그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신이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우리는 만날 수도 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도 없는 하나님과 전혀 떨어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당신이 우리에게 당신의 존재를 알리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말씀하시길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놓으신 이분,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로 알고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것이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최고의. 두 번째로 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상 최고 최대의 가장 귀중한 선물이고 이것이 영원한 선물이고 완전한 선물이고 절대적인 선물이냐? 죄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그래. 죄. 요즘 뉴스에 보니까 작년에 계속 떠들던 미투 운동이 있어요. 미투 운동. 법조계에서 일어나고 또 문화계에서 일어나고 또 교육계, 뭐 스포츠계, 연예계 계속 그 시끄러운 소리가 여기저기 들리더니 지난번엔 결국은 드디어 판검, 판사 검사를 지냈던 그러한 사람이 법정 구속이 돼요. 법정 구속. 법정 구속이 법에서 이렇게 심리를 하다가 구속시키는 거예요. 자, 무슨 죄죠? 무슨 죄? 그 사람 무슨 죄? 뭐 성폭행이라 그래요. 성폭행. 성폭력 뭐 그렇게 얘기도 하죠. 자, 죄 그러면 죄를 뭘로 우리는 취급을 하느냐? 세상에 나타나 있는 율법전서 법률 조항에 어긋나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거 하지 마세요. 그런데 했어. 이거 해요. 그런데 하지 않았어. 그런 것들이 죄예요, 죄. 그런데, 그런데 이 죄를 지은 것 가지고 이 행동으로 나타나게끔 된 이 죄를 가지고 사람들은 심판을 해요. 저 사람 죄인이다, 아니다 라고 심판하는데, 사실은 이런 보여지는 문자로 인해서 저촉되는 죄가 있는가 하면, 하면 문자화되어지지 않는 그러한 법적인 그러한 죄의 저촉을 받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게 무슨 죄죠? 마음의 죄, 양심의 죄. 이거는 행동으로는 나타나 있지 않고 법률 조항으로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 성폭행 이 문제는 나타나 있는 법률로 인해서 이것에 어긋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당신은 구속시킵니다 라고 말해서 처벌을 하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 우리 사회에 벌어지고 있는데, 실상은 이 죄는, 이 죄는 여기까지 건드려야 돼. 여기까지.
마음으로 짓고 그리고 우리의 양심으로 짓고 우리의 생각으로 짓는 죄. 이게 법률 조항으로 나타난 것보다 훨씬 많아요. 훨씬 이것이 깊이 있고 더 넓고 광범위한데 보편화되어 있는데 이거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나타난 것만 가지고 사람을 좋다 나쁘다 평가하는 이것이 바로 이 사회인데 그런 것 가지고는 절대로 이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안 돼. 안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왜 미투 문제가 그렇게 계속 극성을 떨고 뭐 그것뿐이겠어요? 교도소에 들어간 사람들이 십 범, 이십 범, 삼십 범 똑같은 반복되는 죄를 지면서 그들이 들어간 그 사람들에게 아무리 법률 조항을 갖다 들이대고 그들을 갱신시키려고 교육을 시켜봐도 안 돼요. 왜? 이거보다 더 무서운 죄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 창세기 삼 장의 죄를 이들은 전혀 모르고 있어요. 육신적인 죄는 압니다. 왜? 법률 조항에 그게 적혀 있으니까. 그런데 마음의 죄, 양심의 죄는 조항에 안 나타나 있어요. 그건 자기 양심에 하소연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근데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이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 근본 원인이 하나님을 떠난 죄. 다시 말하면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죄. 이 죄 때문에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떠난 것 때문에 이것이 오고 이것이 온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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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면서 죄의식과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 너무나 많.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짓는 죄, 행동으로 나타난 죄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으로 그리고 그들의 양심 속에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이 죄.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이 죄, 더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을 떠난 죄. 이걸 간음이라 그래요. 간음. 이 성폭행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에게 붙잡힌 죄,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와 결탁한 죄, 이거 해결하려고 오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게 최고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이걸 늘 내 마음속에서 깊이 누리면서 이것이 내 것이 되어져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해줄 수가 있어요. 이 선물을. 이 선물은 혼자만 소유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한 선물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하나님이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이 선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것을 깊이 내 것으로 누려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주는 걸 보고 전도라 그러고 선교라 그래요.
자, 예수님이 왜 최고 최대의 선물이 되어져야 되고 또 그분이 하신 이 일이 도대체 우리의 삶 속에서 이것이 왜 그토록 이것이 영원한 것이고 절대적인 선물이 되어야 되느냐. 세 번째 이유는 마귀 때문에. 마귀. 우린 늘 듣는 얘기지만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사람들은 깜짝깜짝 놀랍니다. 놀라요. 우리 삶 속에 마귀가 파고드는데 마귀는 눈에 안 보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를 건드렸던 마귀, 그때처럼 뱀 속에 들어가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게 아니라, 그때는 아담과 하와를 건드릴 때는 뱀을 이용해 가지고 찾아와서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도록 유혹을 했습니다. 네가 이걸 따먹으면 하나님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을 떠나는 무서운 영적 간음에 빠지게 됐어요. 이 사실이, 이 사실이 지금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그리고 학생들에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실이 알려지지 않으면 그냥 여기서만 늘 씨름하다가 본질을 접근하지 못하고 진짜 중요한 것을 접근하지 못하고 마귀에게 붙잡혀서 죄의식과 죄책감에 잡히면서 과거의 것을 가지고 상처를 안고 아픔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비극인지 몰라요. 이게. 예수 믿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것에 붙잡혀가지고 거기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노예 생활하는 사람, 거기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종노릇하고 그것에 포로돼서 살아가는 사람 너무 많아요. 저도 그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 믿고 나서 우린 구원받고 천국은 분명히 보장된 것인데도 불구하고 내 삶 속에서 이분이 주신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고 절대적인 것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 사건이 생기면 늘 문제 사건에 붙잡혀서 이런 식으로 시시비비를 따지는 완전히 율법주의자가 돼버려요. 조금 해결해 보려고 뭐 어디 기도원이라든가 신비한 데 쫓아다니면서 상담도 해보고 또 그리고 같이 얘기도 나눠보지만 본질적인 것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근본적인 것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진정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한 채, 또 내가 예수 믿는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주지도 못한, 못한 채 영적인 불, 그 뭡니까? 신용불량자가 돼버려. 신용불량자. 그렇게 돼버려요. 사단은 이 아픔, 상처를 어떻게 이용을 합니까? 우리 생각 속에 집어넣어가지고 생각을 통해서 늘 여기에 빠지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과거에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그 사실을 생각하면은 속이 분통이 터져 오르고, 또 그런 사건을 생각하면은 혈기가 솟아올라가지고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들이 오늘도 보고 왔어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완전한 것, 상대적인 게 아니에요. 절대적인 것 주려고 오셨습니다. 요즘에 드라마에 에스케이와이 뭐 캐슬 뭐 이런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난 이게, 이게 난 그냥 하, 하늘나라 얘기하는 줄 알아요. 하늘나라. 알고 봤더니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laughs> 웃기는 짓들을 하고 있어요. 이게 세상에서는 그들에게는 절대적인 거예요. 하나님 볼 때는 우스운 거예요. 우스운 거. 이거를 향해서 몸부림치면서 달려갑니다. 그 종말은 허무. 그리고 이쪽에 올라가서 정상에 올라간 사람은 뭐 하나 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그럼 다 뭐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쪽으로 인생 살면서 여기에다가 우리의 모든 열정과 시간을 투자하기를 원치 않으세요. 어디에? 완전한 것. 우리가 할 것 아무것도 없어요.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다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주시는 것을 소유하기만 하면 돼요. 받기만 하면 돼요. 이번 구정 때 여기는 모든 분들에게 가져야 될 선물, 그리고 영원한 것, 완전한 것, 절대적인 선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에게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를 알고 그, 그 귀중한 그 선물을 다시 한번 우리 속에 깊이 각인시키고 뿌리 내리고 체질시키는 시간 되어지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